이화영 전 부지사는 지난 유월 오일 대법원에서 징역 칠 년 팔월에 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 확정 판결 이후 이재명이 직접 외환죄 혐의로 고발된 것인데요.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지난 이십팔 일 수원지검에 이재명을 외환죄, 직권남용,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이화영이 독단적으로 송금한 것이 아니라 이재명 지사의 보고와 승낙 아래 진행된 사안이라는 것인데요. 대한민국은 북한과 아직 종전하지 않았습니다. 정전협정 상태입니다. 북한의 거액의 외화를 몰래 송금했다는 것은 외환죄, 즉 이적행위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고발에는 이재명만이 아니라 이재명을 감싸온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백육십육 명도 포함됐다는 사실입니다. 서민위는 대법원의 이화영 유죄 확정 판결을 근거로 이재명이 처음부터 개입했다는 정황은 판결문에 이미 적시됐다며 이는 곧 외환죄와 국제법 위반에 해당하는 중대범죄라고 규정했습니다. 특히 팔백만 달러 송금은 대한민국의 오이사 조치뿐만 아니라 유엔 안보리의 대북제재 결의 천칠백십팔 호까지 정면으로 위반한 국제범죄라고 지적했습니다. 서민위가 앞서 칠월 사일 국회에 제출한 이재명 외환죄 탄핵 청원은 불과 삼 일 만에 오만 명을 넘겨 법사위에 회부됐고 지난 칠월 삼십일 기준 칠만 명을 이미 넘긴 상태입니다.